노숙인들은 사회적 위기 이후로 가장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. 아직까지 공식적인 통계는 없지만 무료 식사를 제공받는 일이 줄어들고 있으며 특히 자신의 욕구를 해결하기에는 더더욱 힘든 게 사실입니다. 그렇다면 노숙인들은 자신의 욕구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 걸까요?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노숙인의 내밀한 사생활에 대한 부분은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먹고 자는 문제가 더 급한 상황에서 한 발 나아가 그 부분까지 들여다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. 특히 여성 노숙인의 경우 더 취약한 환경에 처해 있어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현재 서울의 노숙인 수는 약 3,000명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컨션스9은 노숙인을 전문적으로 취재하는 유튜브 채널로서 그동안 다양한 노숙인을 만나왔지만 이번 주제를 두고서는 좀 더 신중하게 그들을 인터뷰했습니다. 이에 컨션스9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그들의 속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. 선생님, 그 유튜브 인터뷰에 동의하십니까?
예, 예.
동의하시는 걸로 알고 촬영할게요. 선생님은 노숙 생활을 몇 년 하셨습니까?
1년 좀 넘게 했어요.
노숙 생활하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?
그냥 집에 있었어요.
근데 선생님은 왜 노숙인이 되셨습니까?
아, 집에서 부모님이 좀 이렇게 마음에 안 든다고, 이렇게 야단을 많이 쳐가지고 같이 못 있겠어 나왔어요.
네. 선생님은 이렇게 혼자 이제 지내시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근데 보통 이런 경우는 남성 노숙인 같은 경우는 이런 성적인 욕구를 어떻게 해결하십니까?
예. 뭐, 출 거나 뭐 그래요.
주변에서는 어떻게 해결한다고 하던가요?
술 먹는 사람들은 들리는 말로는 뭐, 자위행위 한다고 그러고, 예, 예, 예.
아, 자위행위를 한다고 하고요. 네. 선생님은 안 하시고.
저도, 전, 아, 이런 말 좀 그런데 가끔씩 해요.
아, 가끔씩.
예,
아, 스스로 해결하신다는 거죠.
예, 예.
네네. 다른 여성 노숙인을 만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?
그러려고도 생각해봤는데 그게 좀 뜻대로 안 돼요.
아, 만나보려고 노력은 하셨네요. 여성 노숙인을.
예, 예,
그러니까 성적인 욕구 때문에.
예, 예.
네네. 만약에 돈이 생긴다면 이제 뭐 그거를 해결할 수도 있나요?
네, 네. 엄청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 선생님은 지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이제 올해 딱 환갑이에요.
노숙 생활은 몇 년 하셨습니까?
한 20년 됐죠.
노숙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?
뭐, 사업이 안 되고, 아이 터지고 그러니까요. 그것도 이제 서울에 나오다 보니까 된 거죠.
혹시 노숙 생활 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?
되게 잠자리가 불편하죠.
아, 잠자리.
제일 이제 겨울 때는 잠자리, 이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쉬는 데가 별로 없어요.
네네네.
그전엔 막 여기 씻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쉬는 데가 없어요.
네. 아, 보통 제 노숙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홀로 지내잖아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이런 성적인 욕구를 보통 어떻게 해결을 하시는지.
해결할 데가 없죠.
아,
여기서 사람들 보면 그 미친 아줌마들 있잖아요.
네네.
근데 어디 가서 하다가 보면 뭐, 성병 걸리고 그러는 분 많아요.
아, 그러니까 좀 정신 이상한 여자를 대상으로 만나서.
예, 예. 그래서 아무 데나 가서 이제 방에 있어요. 그러니까 아무 데나 하자고 뭐 이제.
네.
다 그렇게 하는 거죠.
어, 네. 병에 걸린 분도 많으십니다.
많죠.
네.
서로 안 시키니까요.
그 여성 노숙인들하고도 사귀거나 뭐 같이 만나고 다니는 분들 있나요?
이게 지금은 없어요. 밤에 봐야 돼요. 밤에 보면 광장에 좀 있어요.
여자 노숙인들하고 같이 다니나요?
예, 몇 명 있어요.
아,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.
예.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안쓰럽죠.
네. 여성 노숙인의 경우 어떨까요? 컨셔스9은 서울역에서 노숙인을 위해 사역 중인 이상덕 목사를 통해 그 실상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여성 노숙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성매매가 아니고, 그러니까 전에 목사님 같은 경우에 그걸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
예예. 예예.
이렇게 막 그 다른 노숙인들에 의해서 강제로 그러니까 뭘 사준다고 해서 데려간다.
예. 아, 예.
네네. 네.
예, 그런 경험이 있고 저도 경찰서에 그 신고를 하고 여성 청소년부 뭐 그 담당 경찰관님들하고 그 노숙인들 장애가 있는 여자 노숙인분들이 제가 데리고 나온 적도 있고요.
네. 네네네. 네. 어떤 일이 벌어져서 신고를 하시게 됐습니까?
이제 좀 장애가 있는 여자 노숙인이니까 그 일반 그 노숙인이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그 뭘 사주겠다, 음식을 사주겠다고 데리고 가서 이제 여관을 데리고 간 거예요.
네. 네네. 네네네.
근데 누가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바로 경찰을 불러서 딴 데 그냥 뭐 식당을 갔다가 하면 제가 경찰 부를 이유가 없지만 여관을 데리고 들어갔다 그래 갖고 깜짝 놀라서 신고를 해서 경찰분하고 대동하고 갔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빨리 들어갔기 때문에 별 다른 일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장애가 있는 여자 노숙인을 데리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.
네. 네. 네네네. 네네. 네. 네. 네네. 그 서울역에 있는 노숙인들 같은 경우에 그 자신들의 그런 성적인 남성 노숙인들은 성적인 욕구를 어떻게 해결합니까, 보통?
예, 예. 예, 예. 그런 부분을 뭐 일일이 다 정확하다고 모든 분들이 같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그 수급이 되는 저 노숙자분들이 있잖아요.
네.
예, 그런 분들은 이제 20일 날 수급을 받게 되면 이제 그 돈을 주고 같은 노숙인한테 돈을 주고 성관계를 맺는 분들도 있고 또 뭐 어디를 가는 데가 있대요.
네. 네네네.
종로 거기에 2만 원에서 3만 원, 많게는 5만 원까지 주면 이 그런 거를 하는 데가 있긴 있다는데 제가 거기까지 뭐 깊게까지는 얘기 말씀드리기가 참 곤란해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네네네. 네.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그 노숙인들의 이런 성적인 문제는 어떻게 뭐 해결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? 네.
노숙인들 분의 성적인 문제를 어떻게 국가에서 해결한다는 거는 큰 사실 좀 어려운 일이고, 노숙인들의 복지, 그냥 음식이라든가 또 병원비라든가 그런 걸 먼저 지금 시행이 되고 나서 그것까지 얘기를 해야지, 아직까지 성적인 문제까지 나라에서 어떻게 해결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네. 아, 네.